성수동 비켜. 영국 선정전 세계 가장 멋진 동네로 선정된 서울 지역은 어디? Top 6위는 바로 여기. 여러분 잠시만요. 성수동 한남동 아니었네요. 영국이 뽑은 세계에서 가장 멋진 동네 순위가 발표됐습니다. 9월 26일자 한국경제보도에 따르면 서울에서 딱 한 곳 영등포구 문래동이 당당히 세계 6위를 차지했습니다. 타임아웃은 문래동을 서울에서 가장 분위기 있는 예술 거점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낮에는 철공소의 망치 소리가, 밤에는 네온사인 가득한 재즈바로 변하는 모습이 압권이라고 했죠. 붉은 벽돌 공장이 카페와 창작 공간으로 재탄생한 모습이 너무 멋지대요. 젊은 예술가들이 모여들어 언더그라운드 전시와 라이브 공연이 펼쳐지는 문화 융합의 장소인 거죠. 참고로 1위는 도쿄 진보초가 차지했습니다. 자, 익숙한 핫플이 아닌 문래동의 재발견. K-라이프스타일의 새로운 트렌드를 쇼츠로 확인하셨습니다. 가장 힙하고 유용한 정보만 K바이트 뉴스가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구독하고 다음 핫뉴스도 놓치지 마세요. 안녕.